자, 제 이 경기 어, 북극기린 북기님이랑 후지와라 타쿠미님 두 분의 매치업이 시작됐습니다. 녹티스 대 알리사 서로 계급이 비슷해서 솔직히 꽤 모르죠. 자, 삼 판 이 선승제. 녹티스의 하단창 이번 매치업에서 가장 볼만한 거죠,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. 그렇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되는 매치업입니다. 하랑이를 꺼낸 것 자체는 되게 좋았는데 아쉬운 면이 좀 더 많았죠, 아무래도. 심심하냐. 난 재밌지 않아? 보는 거 재미, 이게 철거리 보는 게 재밌어 확실히. 준이야, 볼만하지? 어? 볼만하지? 아, 그런데 타쿠미는 진짜 처음 보네. <laughs> 무선승으로 올라가서. 자, 일단 서로 주캐를 꺼낸 것 같고요. 볼만하지? 별로야?
하는 게 재밌어.
하는 게 재밌어? 근데 이 개판 싸움이라서 막말로. 자, 뭐, 녹티스 대 알리사. 자, 비키니 룩 대 저거 뭔가요? 소방관 룩인가요? 아, 디케 있죠. 원원. 완벽한 디케. 쿠라에 지금 횡 쳐야죠. 디케 아니죠. 디케. 아, 하단창. 원투원. 하단이죠. 아, 콤보 안되죠. 이건 안되죠. 이건 아니죠. 마이너스 십오. 이거는 아, 스네이크. 스네이크 한 번 더. 하단. 아, 끝거리 닿네요. 자, 후지와라 타쿠미 잡아야 돼요. 원원. 디케가 좀 약하긴 하지만 원투원. 자, 가만히 있나요? 뭐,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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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의도하는 거지? 전기톱? 들었어요. 전기톱 들었어요. 전기톱! 저, 하지마 쿠라에. 하단창. 오라. 아, 걸렸죠. 아, 저렇게도 콤보가 되나요? 벽까지 깔끔하게 뒤 구르고 하단창, 하단창. 확정타죠. 아, 기모 왔어. <laughs> 기모 왔어. 기모 왔어. 기모 왔어. 아, 피했고. 아, 이거 어, 굴러가고. 아, 이거 어퍼컷으로 뛰어야 돼요. 오른잡 못 풀었죠. 풀 리가 없죠. 오, 메테오 쿠라에 행으로 쳐야죠. 저거 확정타가 아닌데도 확정타처럼 때리고 있어요. 양잡 못 풀죠. 양잡. 아, 허친 거 디케이라고 해야 되나? 하단창 못 막죠. 레아 막나요? 막았죠. 더 죽였어야 되는데 막지는 못했어요. 장난 레아인 거 모르나요? 아, 횡치다가 맞은 것 같은데 어, 어 본인만이 알겠죠? 카운터 막타 막아야 돼요. 못 막았어요. 확정타. 오라 피했죠? 후라의 개사기죠. 하단창 중단창.
아, 미약하죠, 붓기. 자, 여기서 캐릭터를 바꾸나요? 캐릭터를 저런 솔직히 바꾸어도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녹티스를 잡을 수 있는 걸 잡아야, 꺼내야 돼요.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꺼내야 돼요. 아, 후지하라 타쿠미 녹티스로 아, 쏠쏠하게 저단을 양악하고 있는 좋은 모습입니다. 첫 대전이 팔 강전으로 대전했음에 불구하고 꽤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. 역시 녹티스 개사기죠 진짜. 하단창만 쓰면 이겨. 꼬우면은 너도 녹티스 해. <laughs> 이거거든. 부기님 레디. 아, 네. 자, 제이 경기. 이번에 과연 캐릭터를 바꿨을까요? 캐릭터를 안 바꿨을 것 같은데 저라면은 바꾸고 싶어도 바꾸기 힘든 상황이고, 이 어떤 선택을 했을지 기대가 됩니다. 아, 유지했어요. 고집 있죠. 무한맵 몰라요. 무한맵이면 몰라요. 무한맵이면 조금 하단을 자, 뭐 좀 패기있게 쓸 이유가 있어요. 어차피 어차피 못 막아요. 스네이크 막 써. 막 서로 하단, 하단 대전이거든요 이거. 누가 먼저 하단 막나 배틀을 해도 돼요. 이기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. 경기 시작합니다. 룩 비키니에서 일반 폼으로 버-, 돌아오셨네요. 양선 원원 디케. 어, 저것도 디케인가요? 이타 상단. 하지만 못 숙였죠. 농력장. 아, 저 막타 계기였나요? 프라에 하단창. 아, 개기면 안 돼요. 개기면 안 돼요. 아, 도발. 아, 이걸 왜 만나요? 개기면 안 돼요. 개겼어요. 몰라요. 아, 오라. 아, 오라. 게임 망해가는 소리야. 오라. 오라. <laughs> 오라. 횡 잡는 기적의 오라. 오라, 개기면 안 돼. 낙법 치면 안 돼. 야, 뭐라도 보여줘야죠. <laughs> 자, 자, 이렇게 해서 팔 강 두 번째 경기가 끝났습니다. 함께 해주신 분 감사드립니다.